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박병주 매니저입니다. 박병주 매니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자세로 임하고 있어요. Give and take. 여러분들이 먼저 수익을 거두시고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여력이 되시면 박병주 매니저 VIP 정회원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는 거. 자, 요거를 기본적인 만남의 어떤 그 신뢰의 기본적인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박병주 그 주식 투어에서 여러분들에게 전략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미국이 그 드디어 테이퍼링을 단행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정말로 올해 연초부터 해가지고 거의 몇 개월입니까? 한 8개월 이상의 그 테이퍼링, 정말 여러분들 지긋지긋 하지 않나요? 근데 테이퍼링이라는 것이 드디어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요 얘기는 더 설명을 뭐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제 결론만 얘기한다면 테이퍼링을 시작을 합니다. 11월 달부터. 그래서 요거를 내년에 6월 달까지인가 이제 완료 시점이 내년에 중반 때까지 해서 이제 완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결과에 따라서 미국 증시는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중요한 게 이제 미국 증시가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이제 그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당장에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는 그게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 것인가. 이게 이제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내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시장이 어떻게 결과를 해 주었는가 라는 것이 중요한데, 특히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테이퍼링에 따른 그 이런 부분들이 불안하니까 각종 유튜브나 이제 경제 TV도 보지만 그 사람들 말 듣고 나면은 그럴듯 하지만 나중에 맞춘 적이 10%도 안 되더라고요. 제가 지금 그래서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미국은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자, 미국을 자 보시면 미국은 이제 산업 다우지수가 보면은 이제 신고가를 뚫어냈죠. 신고가를 뚫어냈습니다. 자, 그러면 테이퍼링을 11월 3일 날 누구나 다 할 것을 예상을 했는데 그 전에 그것에 대해서 별로 염려하지 않고 미국 시장은 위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번에는 이제 그 미국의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이거는 미국의 기술주 지수가 되겠는데 역시 거기 미국은 굉장히 강하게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중립적인 그 S&P 500이라는 지수가 있어요. 이거는 기술주 전통주의 중간지대죠. 그래서 역시 미국 S&P 500도 굉장히 좋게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놓고 보면은 미국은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 미국에서 우리 한국하고는 우리 한국 지수의 가장 그 밀접한 그 이제 그 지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거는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말하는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우리 시장한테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근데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결국은 그 테이퍼링 결과에 따라서 상승으로 반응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생각한데 어제 우리나라는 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이 테이퍼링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주로 가격을 빼면서 지수를 밀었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여기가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를 어제 그 아침에 상승으로 출발했는데 마이너스 1.54% 밀었어요. 그리고 하이닉스도 어제 0.93%로 출발했는데 마이너스 1.86% 밀었죠. 이 두 개 종목의 시가총액이 우리 전체 우리 종합지수 시가총액의 거의 30, 40%를 차지합니다. 그랬더니 우리나라 코스피도 마이너스 1.25%. 그랬더니 종목들도 대부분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아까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경제TV나 유튜브에서는 굉장히 해석을 다양하게 합니다. 근데 그거를 궁금하니까 들었지만 듣고 나면 거기에 따른 내가 어떻게 행동을 취할 것인가에 대한 해답은 주진 않잖아요. 그러면 내 귀한 시간을 투자했는데 결론이 없으면은 여러분 상당히 실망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는 접근법은 뭐냐? 거기에 따라서 시장의 반응은 어땠는가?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좋게 끝났고 우리나라하고 밀접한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제가 이걸 왜 봤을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고 그거는 우리 시장한테 많은 영향을 미치죠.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면 삼성전자가, 자, 봐보세요. 올해 1월 달부터 계속 빠졌잖아요. 계속 특히 8월 달 들어서 하락 각도가 깊었잖아요. 그리고 하이닉스를 자 보겠습니다. 하이닉스도 역시 올해 3월 달부터 반응이, 특히 하이닉스가 7월 달 이후로 급격하게 많이 하락을 하니까 우리나라 증시도 7월 달 이후에는 2차 전지하고 메타버스 외에 다른 것들은 안 갔어요. 그 메타버스하고 그 2차 전지는 몇 개 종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 몇 개 되지 않는 종목만 계속 고점을 경신하고 가니까 뭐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많이 올라간 주식을 어떻게 삽니까 이거. 그러잖아요. 이렇게 올라간 주식 당장에 물리면, 그리고 메타버스, 덱스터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좀 개인 투자가들이 살 수 있는 종목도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결국은 그렇게 힘들게 만들었던 원인은 자, 삼성전자 이게 빠졌고 하이닉스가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삼성전자 하이닉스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같은 반도체 디램이니까 좋게 끝났기 때문에 오늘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다면 우리나라 시장도 최근이 바닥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그러면 미국한테는 그렇게 반응을 했는데 이제 또 독일 증시가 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다양하게 봐야 돼요. 그래서 독일 증시를 보면 자, 독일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유로 맹주 아닙니까? 유로 맹주. 그래서 독일 증시도 보면 역시 미국 테이퍼링 이슈로 인해서 8월 중순 이후로 계속 빠졌죠. 그래가지고 테이퍼링이 되는 11월 달에는 오히려 올랐어요. 올랐죠. 그래서 그것은 나쁘지는 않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지수에 대한 반영이고, 이제 이거를 화폐 시장에서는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나, 환율 시장에서는 반영이 되는가, 그거를 좀 볼 필요 있어요. 보면은 먼저 호주 달러인데, 호주 달러가 좀 빠지고 있다는 이 부분은 약간 부정적입니다. 그러나 바닥을 여기서 쌍바닥 치고 쓰리바닥으로 해서 올라가 준다면 이거는 부정적이지 않아요. 자, 왜 그럴까요? 호주 달러를 왜 보냐면, 호주 달러가 자, 작년에 3월 달부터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코스피가 강세를 보였어요. 자, 우리나라 코스피가 강세를 보였는데 이게 요 밑으로 빠지면서 우리나라 코스피도 약세를 보였단 말이죠. 그래서 호주 달러를 한번 봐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미국의 달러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거는 약간 좀 부정적인 냄새가 나죠. 왜 그러냐? 미국 달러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좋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점을 찍고 위로 올라갔는데 여기서 위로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치서 오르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미국이 테이퍼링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안전자산인 달러로 이제 돈이 이동하고, 반대로 이제 그 신흥국가죠. 신흥국가. 우리나라처럼 원화나 이런 신흥국가 쪽으로는 이제 미국이 긴축을 하니까 불안한 것이 될 수가 있다. 근데 약간은 여기서는 중립지대죠. 이제 왜? 그 막상 테이퍼링을 시작을 하니 미국 달러가 이렇게 밑으로 그 약세를, 아니 오히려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일단 우리나라 시장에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또 우리가 뭘 볼 필요가 있냐면 중국도 같이 봐야 돼요. 지금 미국과 중국이 굉장히 대립이 심하고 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불안 요소가 중국과 미국이 지금 굉장히 대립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중국은 이제 시진핑이 굉장히 강성이거든요. 대만을 먹어버리겠다 그랬거든요. 근데 대만을 만약에 먹었을 때 미국은, 자, 미국과 일본은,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대만 그쪽 남진하해를 통과해서 우리나라 남진하해를 통과해가지고 우리나라 석유도 수입이 되고 각종 주요 원자재나 이게 수입이 된단 말이에요, 일본도. 근데 거기를 대만을 자기 중국이 점령한다. 그러면 우리나라하고 일본 같은 경우는, 자, 일본이 무너지면 미국도 굉장히 이건 싫거든요. 그리고 대만이 세계 IT의 모든 생산의 공급망의 중심이거든요. 대만 반도체, 비메모리, 특히 위탁 반도체 위탁 생산을 하는 1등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거를 중국이 먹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미국의 애플이나 미국의 IT, 그 미국은 주로 IT 업체들이 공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설계도만 딱 만들어 놓고 공장은 그 인건비가 싼 중국이나 아니면 대만 이쪽을 통해서 부품을 조달한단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중국이 만약에 대만을 점령한다 그러면은 IT 산업이 폭락할 수도 있어요. IT 산업 자체가. 제가 보면 그런 부분이 상당히 두려운 것 같아요. 만약에 TSMC, 즉 대만 반도체 세계 파운드리 생산의 랭킹 1등 업체. 파운드리라는 것은 뭐냐면 미국 업체들은 반도체 설계도만 갖고 있지 공장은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설계도를 대만 반도체, 즉 TSMC한테 주게 되면 TSMC가 그거를 고도의 기술을 가지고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위탁 생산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 생산하는 대만 반도체가 있는 대만을 중국이 점령한다. 그러면 IT 업체들이 폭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중국이 이제 그 명줄을 쥐고 있기 때문에 어떤 행동을 나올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미국은 그거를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보면 요 부분이 정말로 약간 좀 위험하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지금 상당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가 미리 빠지고 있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체크를 할 필요가 있는데, 그거를 체크하려면 결국은 중국 위엔화가 어떻게 될 것인가. 중국 위엔화가 위로 올라간다는 것은 지정학적 위험을 반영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이 테이퍼링을 함으로 인해서 유가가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유가가 하락을 했다는 것은 이거는 뭐라냐면 유가가 과거에 보면 너무나 많이 오르면은 이게 그 인플레이션이 고도화되면서 싫지만 약간 수그러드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약간 부정적이지 않다. 그러나 너무 유가가 빠지면은 문제가 되겠죠. 자, 제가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오늘 그 결론도 없이 저는 중립지대를 제가 오늘 계속 피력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꼭 결론이 없는 거는 아니에요. 제가 요거는 제가 그 이제 박병주 주식 투어에서 반도체 요 설명을 제가 한번 드렸잖아요. 이제 박병주 주식 투어에서 여기 그 우리 반도체는 정말 21년 만에 기회다라는 것을 해서 제가 박병주 주식 투어에서 이제 여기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10월 15일 날, 그 다음에 또 SK하이닉스 25일, 삼성전자는 제가 10월 19일 날 한 대로 대부분 다 올랐죠. 빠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걸 했던 근거는 이제 다른 것보다는 이 반도체의 세대 교체가 되면 이겁니다. 요거잖아요. 요거. 자, 윈도우 운영 체계, 우리가 컴퓨터를 쓰고 있는 그 운영 체계가 세대가 교체가 되면 이 특징이 뭐가 있어요? 특징이. 자, 2009년에 예를 들어 본다면 윈도우 7이 2009년에 요때 나왔단 말이에요. 2009년에. 그러면 그 나오는 회는 실적이 안 좋아요. 그리고 주가가 빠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2년차, 1년 후에 실적이 보세요. 여기 10배 이상 증가하잖아요. 특히 피크가 이룰 때는 이제 바뀌고 나서 1년이 아니라 2년차 혹은 3년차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 보면은 여기 1919억에서 2조 10배 이상 증가하죠. 그 다음에 3조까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영업이익이 무려 1696%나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약간의 좀 그 이제 윈도우 8도 그렇습니다. 윈도우 8도 그러는데 윈도우 10에서는 약간 좀 그 차이가 있어요. 윈도우 10은 2015년 7월 달에 돼가지고 다음에는 오히려 실적이 빠져요. 그러나 2년 차에부터는 급격하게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3년 차까지 가요. 근데 보통 이 3년 차의 슈퍼사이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제가 이것을 왜 설명하냐면, 자, 반도체의 그 사이클로 놓고 본다면 제가 보기에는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이에요. 무슨 말이냐? 이렇게 윈도우 시리즈로 바뀌었을 때 바뀌는 그 날짜 시점에서 주가가 바닥을 찍어주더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거를 SK 하이닉스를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를 가지고 설명을 한다면, 자, 주가가 이렇게 쭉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면 그 윈도우 운영 체계가 여기서 바뀌었습니다. 10월 4일 날 바뀌었거든요. 그러면은 그 운영 체계가 바뀌면 그 전에 폭락이 나온다면, 이거는 예외가 없어요. 어느 때나. 폭락이 나오고 나서 바뀌고 나서 거기서 주가가 바닥을 만들고 가더란 얘기예요. 제가 이거 통계를 내봤어요. 윈도우 운영 체계가 바뀌고 나서 실적도 거의 엇비슷하게 흘러가더라. 그러면 윈도우 운영 체계가 바뀌었으니까 SK 하이닉스 주가를 저는 2년 후에 여기 지금 가격의 2배, 20만 원을 이제 보는데, 그러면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똑같죠. 그러면 SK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주가가 우리나라 주가에 거의 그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친다고 놓고 본다면 두 개의 종목이 현재 시점이 단기 그리고 중기의 바닥이라고 놓고 본다 했을 때에 결론은 우리나라 증시도 우리나라 종합지수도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오르지 않을까. 미국 테이퍼링이 이제 시작을 했단 말이죠. 제가 중요한 게 여러분들 미국 테이퍼링에 따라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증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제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럼 결국은 그거에 따른 것은 핵심적인 거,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중장기적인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이제 그렇다면 우리나라 증시는 테이퍼링을 이제 함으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저는 11월 달에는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이거를 기술적 관점, 이거는 뭐예요? 그래프의 추세. 이게 지금 우리나라 종합지수 추세단 말이에요. 그 추세에서 저항선은 있어요. 거기가 3200입니다. 자, 3200을 왜 중요하게 보냐면, 자, 3200을 왜 중요하게 보냐면, 자, 요게 이제 이 강의가 가장 마지막 포인트가 됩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 여기 1439에서 이때까지 불과 몇 개월인가요? 지금 3월 달부터 해가지고 여기서 1월 달이니까 거의 10개월 만에 엄청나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LG전자라는 대형주가 300% 갔더라고요. 10개월 만에 LG전자가 300% 간 적이 없어요. 엄청나게 상승을 한 거죠. 주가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 빠진 거는 만고의 진리입니다. 그렇죠? 근데 한 가지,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한번 빠졌다가 다시 한번 여기 이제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 지수가 3200 여기 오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밀리면 이때는 여기서 경계를 해야 돼요. 3200에서. 왜 그러느냐? 삼봉이 만들어지거든요.
삼봉이. 그렇죠. 이 그림은 그야말로 이 굉장히 치명적인 거예요. 자, 삼봉의 그림은 대표적으로 여기죠. 여기잖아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지금 쭉 많이 왔죠. 여기서도 쭉 많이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나 봉우리를 만들고, 아니, 봉우리 여기서 만들었죠. 여기서 쭉 올라와서 봉우리 하나 만들었죠. 꺾였어요. 다시 만들고 꺾여서 이 세 개 봉우리를 만들고 이렇게 몇 가지 빠졌거든. 그래서 하나, 둘, 셋. 자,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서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해서 하나 만들고 다시 봉우리 만들고 다시 올라와서 빠지면은 이제 요 자리가 문제죠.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걱정할 자리는 아니에요. 그러면 요 자리가 언제 될 것인가? 제가 보기에는 요건 아마 12월 달 되지 않을까. 여기서는 경계를 해야 되지만 지금은 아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점을 3200에서 저는 3250 정도까지, 예. 거기를 뚫고 거기 지점에서는 경계를 좀 할 필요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지금 그 우리 경기 지표에서 OECD 경기 선행 지수가 지금 9월 달부터 꺾였거든요. OECD라는 것은 잘 사는 국가들의 경기 지표입니다. 그 선행 지표가 9월 달에 꺾였어요. 그게 꺾이면 우리 수출을 먹고 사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상당히 두려운 이제 지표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설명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은 뭘까요? 자, 결론은 뭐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두 종목이 지금 중장기적으로는 바닥인 것 같다. 그래서 얘들이 올라갈 수 있고, 얘들이 올라가면 우리나라 증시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러나 이거를 우리나라 증시에 대입해서 중요한 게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어떻게 영향을 오는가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꾸 미국, 미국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가 여기서부터 단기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기술적 분석상 보면은 여기 3200에 3250대 꺾여서 내려오면 쓰리봉이 됩니다. 쓰리봉이 되면 정말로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A파, B파, 진짜 C파의 폭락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미국도 굉장히 많이 상승했거든요. 그렇죠? 너무나 겁먹지는 마시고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저는 그러한 대응을 우리 박병주 주식투어 가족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그거를 항상 올릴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것은 뭐냐면 박병주 주식투어에다 구독 요거를 해주세요. 구독. 그럼 구독을 왜 해야 되느냐? 남들보다 뒤늦게 정보를 얻어서는 안 되잖아요. 봐봐. 이제 10월 15일 날 요때 SK 하이닉스 정보를 얻고 산 사람은 10% 먹었어요. 요 지점에서 남해화학 산 사람들은 28% 먹었어요. 오늘 남해화학 어제 폭등했거든요.
그 다음에 NC소프트 여기서 산 사람들은 10% 먹었어요. 지금 같은 어려운 장에서. 그러면 내가 정보를 남들보다 먼저 받아보려면 구독 신청을 하면, 구독 신청한 사람들은 제가 녹화 방송 올리면 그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딱 뜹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재생 목록에 등록하고, 요거를 이제 정보를 다 들었잖아요. 그러면 정보 저장을 하면 재생 목록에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박병주 주식 투어에 대해서 구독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요 위에 있는 주소를 복사해서 여러분들이 퍼나르시면 되겠죠. 여기가 박병주 주식 투어 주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성공 투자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